전지.
야, 끝장내, 끝장내, 끝장내.
지금! 아,
일방적으로, 일방적으로.
Nice, nice, nice.
완전 구차 수준에.
아이고. <laughs> 야, 근데 상대
A에서 하나 가요, A 하나 가요.
A, A?
A에서 하나 그쪽 갔어요.
안 돼!
그래, 퍼, 퍼, 퍼,
B, B 하나 천진.
아, 십오 병도 못 오는, Remi님. Remi님인가, 이거? 누군지 모르겠다. 오! 오, 오! 오! 아, 이거. 아, Remi님은 신적인 존재입니다. 캐리 주시네. 아유, 감사해요.
A 먹자. 글래디야.
아, 역시. 아, 왜 안 움직여?
야, 십오 명성 어디냐고 또 왔거든, 이거.
잘 가라. <laughs> 어딜 덤벼.
또, 또 B, 또 B 밀렸다.
B, B 먹자, B 먹자, B 먹자. 이거 우리 할 수 있어. 상대 하면 나왔거든? 충분히.
하나가 죽었는데요, B에서? 아니구나.
야, 야, 천지가 나왔다, 천지가.
어디가?
오!
천, 천지가 나왔다. 게임 끝이야, 이거. 일방적 구타.
C, C, C. 뺏겼네, 그 와중에. 내가 먹었는데.
어, 지가 깨시가 내가.
B 밀어볼게요.
제가 먹었, 뺏겼네요, 아까. 세, B 세 명, B 세 명!
B 세 명?
가겠나, 가겠나. 가능해, 가능해, 가능해. 야, 화면 보자, 화면 보자, 화면 보자.
아!
안 돼!
오!
오, Remi 안 돼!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그, 야, 걸쳤어, 걸쳤어, 걸쳤어. 대박.
빵.
지금이다! 안 돼! 오! Yes! 왔다 스포츠나도!
나가 있나?
아! 안 돼! 아!
십오 명 성도.
안 돼! 복수! 와! 제발! 제발! 아! 이러기 위해서 패링 연습했다! 안 돼! 아! 이런!
밀어버려요! 오, 제이슨! 존어택!
졸색!
오!
안 돼, Remi님! 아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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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와! 아!
야, 테이스, 야. 야, 야, 테이스. 아까 두 명이랑 맞섰었어. 다 이긴 거야? 야, 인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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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진짜 그거 인정한다.
두 명 다 이겼어요, 아까 마테시여서 제이슨님.
내가 진짜 인정한다.
<laughs>
야, 내가, 내가 제자, 제자는 진짜 제대로 키웠어.
막상 안 당했어도 삼 대 삼이었는데. 제이슨님 그렇다는데요?
탱커밖에 없긴 한데, 그 알아서.
반말은 자제해주시기 바랍니다.
오케이, 앞으로는 더 많이 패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잘할 줄 몰랐네요.
아.
이겼으면 뭐다? 이겼으면 바로 빤스런 하세요. 기억하세요. 이기면 그냥 나가세요. 아, 나 근데 나 아까 솔직히 그 이길 줄 알았거든? 근데 발키리가 다 살리는 거야. 내 철, 처형 안 해가지고 내가. 그래서 삼 대 이로 싸운데 내가, 내가 보 천지랑 그 뭐지? 글래디가 누구 누구였나? 발키리랑 워든이었나?
네, 발키리 워든.
발키리 워든인데 그, 그걸 다 이기더라고. 워, 워든이 솔직히 어깨빵 쓰고 발키리가 약공하면 그거는 그냥 죽었다고 해야 되거든? 근데 이기대. 이기고 그리고 갑자기, 갑자기 죽었어. 왜 죽은지 모름.
아, 이걸 이길 줄이야?
아까 천지 봇이 아니라 사람이었으면 우리 졌어. 아까 내 중에 봇이었어.
한 명이 유비당해가지고.
어, 한, 한 명이 나, 그 나왔어.
네. 아, 유비가 이걸 또, 이- 이런 식으로 꺼주다니.
와, 나 이거 녹화했음. 한 번 볼까 마지막에? 그 장면.
나도 안 돼.
아니, 왜, 좌우 해피.
센 주는 거 장비가 높아도 좋은 게 없네.
아, 복수!
안 돼요. 특성이.
뭐 안 찍혔네?